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세이코인이 비트코인이 1% 정도의 이제 추세 반전, 상승 반전을 이루면서 전고가를 돌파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분 봉상 그리고 1봉상 큰 그림에서 우리 돌파 자리에서의 단기 목표가 그리고 눌렀다가 추가 시세 기록했을 때 이 N자 패턴의 추가 목표가에 대한 내용들까지 오늘 분석 영상 통해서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세이코인의 우리 단기 폭등 이후 단기 박스권 상단을 뚫어낸다라는 것의 의미는 어떤 의미인지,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지선은 얼마로 잡고 대응해야 되는지에 대한 단기 12월 대응 전략에 대해서 업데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이코인 홀더분들께서는 그리고 세이코인으로 단기 상승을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전략 세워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그리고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도 남기셔서 세이코인에 대한 전략들 소통방에서 더 디테일하게 타점, 타이밍 공유받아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인 세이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12월 16일 토요일 오늘의 코인으로 스트라티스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린 것처럼 우리 구독자분들이 빠르게 수익 낼 수 있도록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스트라티스 코인의 1535원 밑에서 이제 토요일에 타점을 잡았는데요. 자, 하루 만에 우리 스트라티스 코인의 1535원 이 거래량 터진 캔들의 눌림목 구간에서 당일 플러스 몇 프로까지 1,500원에서 1,700원까지 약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17일 아침 시간에 공략을 했고, 그리고 18일 다음 날까지 플러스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고요. 자, 이제 대량의 상승이 나왔다면은, 대량의 거래대금이 수반되면서 상승 파동이 나왔다면은 그 시세를 반납한 눌림목에서 여러분들이 저점 매수, 그리고 다시 거래량 수반한 상승 파동 구간에서 수익 실현, 그리고 다시 한번 조정 파동 나왔다가 반등하는 자리에서는 재공략 타점도 소통방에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스트라티스 코인뿐만 아니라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을 정확하게 같이 공부하고 공유받고 노력해서 단타 수익을 만들어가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답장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코스모스 코인은 12월 12일에 제가 14,100원 밑에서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14,000원에서 17,000원까지 3,000원 정도, 약 20% 정도의 단타 수익을 우리가 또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렸다라고 한다면 가격을 끌어올린 이 14,000원을 기준으로 이 부근까지 리셋됐다가 반등할 때 혹은 이 지지라인대를 깨고 추가적으로 낙폭을 확대했다가 3중바닥에서 반등하는 타점은 여러분들이 또 재공략 기회로 관심 있게 봐야 되는 구간이니까요. 코스모스 코인 20% 수익 챙기신 분들과 그리고 이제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한번 단타로 접근해서 추가 매수 타점을 같이 공부해 나가고 안전하게 폭등 시세를 노려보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종목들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들 그리고 올바른 전략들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먼저 세이코인의 현 시점 지지선에 대한 부분들만 빠르게 점검을 해드리면은 자, 460원 가격대 그리고 440원 가격대를 기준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과거에 우리 440원 가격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조정을 받았어요. 근데 그 가격대를 거래량을 수반하면서 돌파하는 데 성공을 합니다. 그렇게 상승 파동이 나오고 또 돌파한 자리를 지켜주면서 V자 반등이 나왔고요. 또다시 460원 가격을 자, 탈환하고 그 가격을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 기록한 이후에 이 저점 다졌던 460원에서 이중바닥 그리고 다시 한번 W 반등을 기록하면서 자, 여기를 460원을 돌파하고 반등, 그리고 460원을 다시 이중바닥 찍고 반등, 그리고 삼중바닥 부근에서 또다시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현재 구간에서는 추가적인 낙폭을 가져간다면 440원과 460원 가격이 앞으로 세이코인의 핵심 기준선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 홀더분들께서는 요 가격을 안 깨면 보유해도 좋다. 단 이 지지라인들을 깬다면 그동안 많이 올라온 것에 대한 추세 이탈로 인한 추가 낙폭 확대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440원과 460원을 깨지 않는 선에서만 여러분들이 추가 상승 노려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미보유자분들께서는 자, 요 구간 찍고 반등할 때 오늘 거래량 들어오면서 전고가 돌파 나왔는데 한번 조정 파동 겪고 반등하는 타이밍을 여러분들이 신규 매수, 저점 매수, 타점으로 활용해 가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실시간 매수 타점을 혼자서는 계속해서 차트를 보는 게 조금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새 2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자, 눌림목 구간에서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이런 타점들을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전략들 세워드리고 있으니까 단타 실시간 전략들 함께 업데이트해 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지금 가격은 이제 사실은 저점 가격이 조금씩이지만 이제 높아져 나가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저점 가격대가 이렇게 높아져 나가고 있고 고점 가격대도 이렇게 높아져 나가고 있다면은 이렇게 우상향 추세가 조금씩 고점과 저점을 높여 나가고 있다면 이번에 상승 구간에서의 단기 목표가는 저는 530원 캔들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저점을 제가 460원으로 제시해 드렸는데 이 저점 가격대가 조금씩 이제 높아질 거거든요. 나중에는 시간이 지났을 때는 현재는 뭐 475원 구간, 나중에는 조금씩 이 저점이 지지선이 높아져 나갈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파동을 겪으면서 10% 정도의 이제 상승이 왔다 갔다 파동을 그린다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이 10%씩 끊어서 단타 대응해서 올라가면 돌파 못할 때 매도, 빠지면 반등한 타이밍 10% 단타 수익 챙기고, 또 빠지면 다시 잡아서 또 10% 단타 수익 챙기고, 이렇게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겠고, 그리고 이 상단을 좀 강하게 거래대금 다시 증가시키면서 530원을 돌파한다. 그러면 이제 530원을 돌파하면서 560원까지 한번, 그리고 다시 530원 가격을 지켜주면서 한 번 더 1파, 2파, 3파동으로 시세가 만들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봉상 큰 그림에서 자, 세이코인에 대한 자, 530원의 저항대를 돌파했을 때 추가 목표가는 4시간 분봉상 690원, 약 700원 가격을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억하시기 편하게 700원 제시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동안 우리 일봉상 그림에서 자, 낙폭을 확대하고 이 저항대를 형성을 했는데 그 저항대를 강한 거래량으로 돌파하면서 추가적인 시세 분출이 기록되게 된다라고 한다면, 자, 현재 큰 그림에서는 이런 식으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자, 여기 고점 가격에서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저점이 고점이 높아져 나가고 있고요. 저점 가격은 자, 여기 저점에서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우상향 추세가 일봉상으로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 위로 이 추세 상단의 목표가 얼마까지? 700원까지 목표가 대응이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우리 세이코인의 홀더분들께서는 밑으로 짧게는 475, 길게는 460, 더 길게는 440원 구간을 깨지 않고 반등할 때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셔서 단기적으로는 530, 그리고 여기를 돌파하면 다음 목표가 560, 그리고 이 매물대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 시 700원까지의 폭등을 노려보시면서 연말 연초 세이코인의 단타 그리고 돌파 자리에서의 추가 상승 충분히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고, 세이코인에 대한 실시간 전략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추천 종목들 그리고 세이코인에 대한 타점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비트코인 반감기를 앞두고 조금 물려있는 코인들이 있습니다. 혹은 고민되는 코인이 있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사연 문자로 남기셔서 추가 대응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담, 진단 함께 고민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빠르게 좀 수익 낼 수 있는 추세 하단에서 반등하는 타점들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 계속해서 소통방에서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 아비트럼 코인 1430원 밑으로 매수를 해야 됩니다 라고 정확한 타점을 공유해 드리고, 그리고 당일 단타 수익, 그리고 눌렀다가 반등하는 구간에서의 또다시 20%, 20% 다시 리셋된 자리에서의 또 줄어든 거래량이 상승 divergence가 발생되는 신호가 보여진다라고 한다면 또 제가 재공략 타점에 대한 내용들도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저점과 고점이 확인된 코인들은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수익 낼 수 있는 타점들 활용해서 여러분들 계좌 10%씩 20%씩 단타 수익 만들어갈 수 있는 단타 종목들에 대한 타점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 정확한 타점에서 올바른 전략으로 안전하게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그리고 비트코인 반감기 앞두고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도 함께 세워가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개인 번호 010-6443-7483번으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소통방 초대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소통방에서 비트코인 반감기까지의 인생 역전의 기회들을 함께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